자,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은악입니다. 오늘은 북두의 초대이벤트 마지막 다섯 번째 결말로 오게 되었습니다. 따라. 저번에 여기에서 북두가 찾던 보물상자를 찾다가 뭐 다른 뭔가 자똥 산이가 나왔었죠? 응. 어휴. 이쪽으로
저번에 네가 입도한 후에 이도 근처 해역에서 침몰선을 발견했어. 아마 그 지역 해적의 배 같아. 그리고 그 침, 처음에는 해도인 줄 알고 새로운 항로를 발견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어. 그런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리월의 보물지도 같더라고. 게다가 예사롭지 않았어.
요마가 들끓고 있었나요?
음, 아니. 지도가 너무 조잡해서 나도 보물 위치가 리월이란 것밖에 못 알아냈어. 정확한 장소는 도저히 모르겠더라고. 리월의 여러 곳을 돌아다닌 편인데도 이번엔 쉽지 않더라. 그래서 네가 떠오른 거야. 육지에서 보물 발굴 솜씨로 널 이길 사람은 없잖아?
절 잘 알고 계시네요.
네가 나서주면 걱정할 필요 없겠군. 자, 이게 그 보물 지도야.
허,
어때? 어딘지 알겠어?
기도가 조잡하긴 한데 길이 평원인 것 같아요.
귀리 평원이라. 거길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 어떻게 알아낸 거야?
정상적인 기도와 비교해보면 귀리 평원의 윤곽과 비슷하단 걸 알 수 있어요.
아, 그렇구나. 이런 세세한 부분까지 놓치지 않다니 과연 명성에 걸맞은 실력이군. 가서 정확히 어딘지 찾아보자. 잠시 후 또 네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음, 근데 그 귀리 평원 이 근처에는 분명 그 정착지, 그러니까 그 유적 가디언 같은 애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뭐 가끔씩 만나면 도망가거나 아니면 때려잡던가 해야죠. 어, 보물사냥단이다. 그럼 여기가 맞나?
네 말대로라면 이 근처일 것 같은데.
뭐 이번에 유, 도,
어? 저 사람들은?
보물사냥단을 때려잡아야 되나?
어허, 보물 사냥단이라. 정말 보물이 있긴 한가 보군. 상대방 수가 적지 않으니까 대화가 잘 안 풀려서 싸우게 되면 넌 내 뒤에 숨어 있어. 이런 작은 일은 내가 처리할게.
어, 그럼, 그러면서도 결국에 내가 플레이하는 건데.
형제들, 조금만 더 힘내! 이 보물만 찾아내면 보상이다!
다들 멈춰!
음? 어떤 놈이 상황 파악 못하고 소리를 질러? 이 몸이 누군지 알아? 나한테 죽고 싶... 음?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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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왕?
응?
다들 도망쳐! 빨리! 튀어!
감히 누가 움직이래?
용왕님, 북두님, 잘못했어요. 제가 상황 파악도 못하고 죽고 싶어 환장을 했나 봅니다. 앞니가 벌어져 헛소리가 새어나왔나 본데 돌아가면 당장 막아버릴게요. 넓은 아량으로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하.
반, 반만 풀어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놈들은 다 밥벌이를 하러 나온 놈들이지 나쁜 짓은 한 적이 없어요. 잡아가시려면 저를 잡아가시고 이놈들은 좀 풀어주십시오. 이놈들은 잘못한 것도 없지 않습니까?
어? 됐어. 수하들을 살피는 걸 보니 아주 나쁜 놈은 아닌 것 같군. 오늘은 놓아주마. 사라져.
감사합니다, 북두님. 정말 감사합니다.
잠깐.
북두님, 뭐 시키실 일이라도.
이 보물은 주인이 없는 물건이니 우리 남십자도 후레자의 규칙을 지키도록 하지. 먼저 찾은 건 너희니까 가격을 제시해봐. 나도 북두가 힘만 믿고 남들을 괴롭힌다는 소문은 듣기 싫거든.
아, 북두님, 저희가 어찌 감히. 이 보물은 제가 입을 함부로 놀린 값이라고 생각해 주시죠. 제발 기쁘게 받아주세요.
음? 그렇단 말이지. 그럼 너희 마음은 받은 걸로 치고 흉악한 놈들은 아닌 것 같으니 너희에게 올바른 길을 제시해줄게. 너희가 마음을 고쳐먹고 개과천선한다면 항구의 잡일을 나눠줄까 생각 중이야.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순 없지만 떳떳할 수 있으니 지금보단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이, 이놈들을 대신해 북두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럼 보물 상자 안에 뭐가 있는지 볼까?
우, 우와,
치, 이건 아니야. 주변을 좀 더 찾아보자. 이 근처에 있을지도 몰라. 이 돌들 뭔가 이상한데?
엄청나게 빠르게.
뭔가 숨겨져 있는 건 아닌지 봐야겠어.
어, 돌을 부시는 거냐?
아무것도 없네. 하, 다른 곳으로 가보자.
어디, 근데 보면 저번에 저돌 부시니까 구라구라 꽃이 나타났던 것 같기도 하고. 응?
저 추추족들은 뭘 파고 있는 거지? 추추족이 땅에 묻힌 보물을 캐낸다는 얘긴 들어봤어. 가서 살펴보자.
얘들아,
네 죄를 마주해라. 거기 잠깐 실례.
일단은 좀 때려잡아야겠네?
근데 얼음쪽은 어떻게 잡아야 될까? 지금 얼음 속성 떼어있지도 않는데. 어, 아니, 불 속성이 안 껴있는데.
시작하지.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중요. 어, 그래도 많이 받아.
난공불락.
나,
주의 조심해.
자, 됐다. 조사?
여기도 없네. 근처에서 수상한 곳은 거의 다 찾아봤는데 아무것도 없군. 넌 뭔가 알아낸 거라도 있어?
북두대장이 찾고 있는 부분은 대체 뭔가요?
그건...
북두님! 북두님!
어?
어? 왜 돌아온 거지?
북두님, 사실 저희는 주변을 맴돌고 있었습니다. 가까운 곳에서 말이죠. 다들 북두님이 해주신 그 말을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게 북두님, 저희에게 기회를 주세요. 저희 모두 광명을 찾고 싶습니다.
어? 진심이야?
당연하죠. 진심입니다.
그럼 마음의 준비를 해야 할 거야. 항구의 잡일이라도 다른 사람들 눈엔 남십자의 주변 인력으로 보일 테니까. 당연히 남들보다 더 엄격하고 혹독한 검증 과정을 통과해야 해.
알겠습니다. 이해했어요. 사실 저희에게 길을 제시해준 분이 정의와 의리로 명성이 자자한 북두님이 아니셨다면 마음을 바꾸기 어려웠을 거예요. 하지만 북두님이 말씀하셨으니 소인이 감히 여쭙니다. 나중엔 저희가 남십자의 정식 선원이 될 수 있을까요? 아주 작은 희망이라도 괜찮습니다.
허, 남십자엔 분수를 모르고 바라기만 하는 놈은 없어. 하지만 영웅에겐 출신을 묻지 않고 명장에겐 가문이 필요치 않지. 언젠가 내가 너희를 다시 보고 남십자 사람들이 너희를 인정하게 만든다면 너희들이 원하는 것도 불가능은 아니지.
천번 만번 정말 감사합니다, 북두님. 이놈이 보기에 뭘 찾으시는 듯 했는데 아직 찾지 못하셨나요?
왜? 무슨 단서라도 있어?
일전에 귀리평원 두 곳에 보물이 있다는 정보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형제들을 데려온 거죠. 그리고 첫 장소에 도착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북두님을 만났어요. 나머지 한 곳의 보물이 북두님이 찾으시는 것과 관련이 있지 않을까요?
그 장소가 어딘가요?
이 근처일 겁니다. 다만 정확한 위치는 저도 잘 몰... 암시장에서 보물에 대한 정보를 들었는데 정보가 모두 시문에 숨겨져 있었습니다. 내용은 취한 채 버림받은 폐허를 바라보니 옆으로 누운 붉은 나무의 그림자가 또다시 기운에 하늘이 잠들고 해가 바다에 잠길 때까지 꿈을 꾸니 본가를 가려버린 고운이 유달리 밉구나.
여기서 말하는 버림받은 폐허는 저도 알고 있는 곳입니다. 이 근처에 오래된 폐허가 있거든요. 하지만 나머지 구절은 으, 저도 잘... 에휴, 제가 멍청한 탓입니다.
<laughs> 단서가 시문에 숨겨져 있다고? 그건 문제가 되지 않아. 내 옆에 이 친구 보이지? 보물찾기에 있어선 얘를 어르신이라고 불러야 할 거야. 그런 사소한 문제는 식은 죽 먹기일걸. 내 말이 맞지?
음, 우선 가서 좀 살펴볼까요?
<laughs> 그럼 우선 가서 살펴보자. 다른 단서를 발견할지도 모르잖아.
좋, 좋습니다! 형제들! 앞장서라! 두 분을 모셔!
어, 그러면 버림받은 폐허로 여기? 아, 비경?
여기가 시문에 나오는 버림받은 폐허예요. 여기에 보물이 많다고 들었어요. 하지만 주변을 보니 보물은 이미 다른 사람들이 파내간 것 같네요.
아, 나머지 시 구절을 연구해봐야겠군. 취한 채 버림받은 폐허를 바라보니 옆으로 누운 붉은 나무의 그림자가 또다시 기우네. 하늘이 잠들고 해가 바다에 잠길 때까지 꿈을 꾸니 본가를 가려버린 고운이 유달리 밉구나. 뭐 생각나는 거 있어?
취한 채 버림받은 폐허를 바라보니 바라보는 곳이 여기를 말하는 게 아니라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이곳이 보이는 곳을 말하는 건가?
옆으로 누운 붉은 나무의 그림자가 또다시 기우네. 그곳에 붉은 나무가 있다는 뜻일지도?
그 나무의 그림자가 뭔가를 가리키는 걸까?
하늘이 잠들고 해가 바다에 잠길 때까지 꿈을 꾸니 그 시간과 관련이 있는 걸까요?
아, 알겠어요. 이 녀석 잠든 거 아닐까요? 해가 질 때까지 잔 거죠.
황혼과 붉은 나무의 그림자라. 음, 그럴듯한걸? 빨리 주변을 뒤져보자. 보물에 가까워진 기분이 들어.
시문의 단서를 따로 어, 그렇다고는 해도 그렇지 쉽게 보물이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음, 이쪽이 좀 아까부터 수상하긴 했는데 여기에 그림자가 적고 보물사냥터.
근데 이곳에는 그, 뭐 딱히 보이지가 않고, 음, 저 앞으로 가봤자, 어, 뭐 없고 하니까, 어,
찾았다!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더니 이런 데 있었네. 보물은 바로 이 북국은행 전표야.
어,
역시 여행자야. 숨겨져 있던 보물을 이렇게 쉽게 찾아내다니. 네가 아니었다면 이 전표는 못 만났을 거야.
전 더 특별한 물건을 찾는 줄 알았어요.
우리한테 이건 그저 북국은행에서 적은 돈과 맞바꿀 수 있는 전표일 뿐이야. 하지만 어떤 이에겐 아주 중요한 물건이지. 이 보물 지도를 발견했을 때 지도는 다른 편지 한 통과 함께 밀봉된 작은 병 안에 들어있었어. 자세한 내용은 네가 직접 읽어봐.
당신이 이 병을 주었다는 건 제가 이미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는다는 뜻이겠죠.
다 읽었어?
해적은 발이 넓으니까 전, 절 리월로 돌려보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해 배에 올랐어요. 하지만 휴, 아마 이제 제 운명이겠죠? 이나즈마에 오기 전에 홀로 계신 어머니 댁에 도둑이 들까봐 걱정돼서 몇 년 동안 모은 전표를 지도에 표시해 놓은 곳에 묻, 묻어놓고 왔어요. 그걸 찾아주세요. 은행에서 주환한 돈은 마음대로 처리하셔도 좋지만 어머니의 생활비는 남겨주시길 부탁드릴게요. 어머니는 지리평원에 사는 미나모토 코토미입니다. 꽃 좀 부탁드릴게요. 죄송해요, 엄마. 엄마 고향에 있는 벚꽃 수국을 많이 찾았지만 보내드리지 못하겠네요. 효자의 영험이네요.
그래. 그가 뭘 잘못했다고 할 순 없지만 세상 일을 예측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 자, 그의 마지막 염원을 들어줬으니 이제 이 전표를 원래 있어야 할 자리에 돌려보내주자고.
그러죠? 자, 그러면 어, 작은 오두막. 저쪽을 가리키는 거네요? 근데 사실 이걸 발견을 다른 발견을 했어도 어, 그 다른 사람은 무조건 이 편지를 봐도 그냥 무시하고 그냥 돈만 좀 챙겨 쯧 붙으니까 이렇게 좋은 일을 하죠.
여기군. 이봐, 너희가 할 일 있어. 이 지폐를 저 작은 오두막에 살고 계신 할머니께 가져다 드려. 리월의 총무부가 보낸 사회복지 기금이라고 하고.
네, 누님.
음.
무슨 일이야?
이 벚꽃 수국 이나즈마에서 받은 건데 할머니께 드리고 싶어요.
<laughs> 그렇구나. 벚꽃 수구는 흔치 않아서 이렇게 많이 모으는 것도 어려웠을 텐데. 이 벚꽃 수구는 한 다발만 가져가는 게 좋겠어. 네 마음을 전달할 수 있을 정도면 되지. 오늘 나와 다니느라 힘도 많이 썼잖아. 좋아, 가자. 이 벚꽃 수구랑 전표를 할머니께 전해드려. 할머니가 뭐냐고 물어보시면 먼 타향 땅의 아이가 보내온 안부입니다 라고 말씀드려.
음. 오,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저 할머니가 입고 계신 것도 이나즈마 풍으로 그런 의상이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자, 그러면 오늘도 은하계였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근데 제가 푸리나를 뽑으려다가 치치가 나왔지 뭐예요. 근데 제가 틱톡을 보니까 치치가 나온 분들도 한두, 한두 명이 아니더라고요. 역시 신들은 어, 무조건 피뚝이 어, 나올 확률은 백 퍼센트에서 한 팔십 퍼센트로 필뚝이 나올 확률이 높군요. 지금 보뚜가 이 돌인데 한번 빗돌 여기에 나와있기도 하니까 눌러볼까요? 푸리나 나와줘. 눈 감고 있을게요. 지금 저 진짜로 눈 감고 있는데 이 선돌 같은 기운은 뭘까요? 아, 역시 선돌이구나. <laughs> 자, 그러면 오늘도 은하계였고요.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 알람 설정도 꼭 눌러주세요. 아, 푸리나 뽑고 싶었는데, 아, 라이오슬리 뽑았, 뽑아, 뽑고 하니까 원석도 이제 안 남아가지고, 그래도 거의 지금 푸리나 가차에 돌린 지 거의 한 육십은 무조건 넘을 것 같은데. 아, 아무튼 그럼 오늘도 은하계였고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